코로나가 끝나면요, 여러분 유럽 여행을 꼭 가세요. 어떻게 돈을 긁어 모아서도 유럽 여행을 꼭 가세요.
아, 이런.
그래서 롱런을 하려면 계속 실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기존의 커뮤니티에서 준비했던 다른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해드릴 예정인데, 이제 이거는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디자인 공부 팁을 알려주세요, 알베도님.
많은 것들을 보고 사실은 코로나가 아니라면 여행을 가라는 걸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코로나가 끝나면요, 여러분 유럽 여행을 꼭 가세요. 어떻게 돈을 긁어 모아서도 유럽 여행을 꼭 가세요.
아, 유로.
특히 동유럽이나 스위스 추천드립니다. 일단 동유럽에 가면 저는 세 가지를 느꼈어요.
어,
첫 번째, 픽사가 왜 그런 라이팅이나 그 ambient 컬러라든지 그러한 컬러를 쓰는가를 그냥 눈에 보여요.
어, 어,
걔네들은 유화가 왜 발달됐는지 그냥 눈에 보여요. 우리나라가 산을 그릴 때 동양화는 이렇게 스무스하게 다 하나로 실루엣을 통쳐 그리는데 걔네들은 다 하나하나 파잖아요.
아, 네, 네,
진짜 산을 보면 산에 나무 하나하나가 컬러가 다 심어져 있어요. 다 보여요, 그게.
어, 어,
그러니까 밥 아저씨가 "오늘은 산을 그릴 거예요." 하면서 나이프로 이 색깔 저 색깔 산에다가 막 찍잖아요.
음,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걔네들은 그렇게 생겨서 그냥 그린 거야.
어, 어,
근데 우리는 그게 막 공부하잖아요.
네네,
얘네들 이렇게 라이팅이 들어가서 이렇게 섀도우가 이런 푸르딩이가 뭐 어쩌고저쩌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야.
이론적으로,
걔네들은 이런 쪽으로 공부할 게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그때 더 확신했어요.
음, 음,
그냥 보면 돼.
아, 그렇구나.
그 직사광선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유화가 발달될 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대비가 햇살에 대한 대비가 강해서 그림자라든가 라이팅이 확실히 공부가 될 수 있어요.
음, 아,
근데 그걸 눈으로 보고 오면 자신이 공부했던 거는 이유가 안 돼.
음, 음,
'왜 공부했지?' 그냥 보고 느끼는 게 전부고 동유럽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그런 직사광선이 강하기도 하고 우리가 뭐 RPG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오브젝트들 있죠.
음, 네,
오브젝트들이 다 있어요.
다 있죠.
금관 장식부터 해서 지팡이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음, 음,
그냥 실제로 있어요, 눈에.
음. 그냥 주변에 있는 깔린 거죠, 그냥.
그 마법 네.
예, 어, 그죠, 그죠.
그냥 수도원에 가면 마법사 지팡이가 있어. <laughs> 레퍼런스 천지예요. 그냥 그거 보고 오면 사진으로 담아와서 그거를 막 자기 걸로 만들어서 그리기만 해도 엄청나게 늘 거예요.
아, 음, 음, 음,
그게 끝이에요, 그냥. 그래서 여행을 많이 다니는 걸 추천드리는데 코로나 시국이라 좀 안타깝네요.
네네. 여행, 음, 여행 진짜 가고 싶네요. 진짜 저도 이제 이탈리아 갔었는데 그 베드로 성당에서 봤던 것들이 아직도 기억이 나고 그러거든요.
아 맞아요. 예. 동유럽은 다 진짜 완전 문화의 정점기의 시대잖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는 다 금으로 장식이 돼 있어서 화려함의 극치예요.
어, 어,
근데 그 이탈리아 갔을 때는 다 석상밖에 없잖아요.
네, 어,
근데 그게 원래 모조품이에요. 왜냐면은 로마 시대 때 무기로 다 철제나 금을 써야 돼서 복제를 해 놓고 다 인제 무기로 녹여서 무기로 써 갖고 그게 다 복제품이에요.
음, 아,
우리가 보고 네.
그렇군요. 아, 그렇구나. 지금 있는 것들이 다 그런 식으로 그러면 나중에 후대에 만들어진 것들이 네,
후대가 아니라 그때에 인제 본을 떠서 복제품을 만들어 놓고 무기로 인제 하게 한 거죠.
네. 음.
그치만 그래도 역사적 가치와 보존이 있는 아주 오래된 석상들이죠.
16세 아이돌 유이님이다. 저는 동안의 비법이 <laughs> 궁금합니다. 유씨님.
동안이요?
네, 어떻게 이렇게 동안 이렇게 보존하고 계신지.
동안의 비법은요. 요즘 어플이 좋은 것 같아요.
아,
<laughs> 전 아이크림도 안 바르고 선크림은 여러분 꼭 바르세요. 선크림은 꼭 바르고 기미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
어, 음.
<laughs>
아. 그림에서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어가면 사실상 실력은 거기서 거기고 무엇을 표현하느냐가 진정한 실력을 기른다. 이게 그 사람이 롱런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한다라는 말을 최근에 들었는데 업계에 있으시면서 이 말에 공감하시나요?
그림에서 어느 정도의 임계점이 저는
임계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임계점.
그 임계점에 왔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순간 아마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도태될 거예요.
음,
계속적으로 그 임계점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자신의 그림이 누군가에게 촌스럽게 보이는 순간 자신은 이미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사람이 돼 버리거든요.
음, 어,
그래서 롱런을 하려면 계속 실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눈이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자신의 눈이 높아질수록 손은 노력하면 따라가기 때문에.
음.
저 하정우 짤은 제가 방송하다가 밥 먹으러 갈 때 쓰는 짤이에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외국인들이
주셔가지고 일단 했는데. 네, 사진도 이거 바꿨으니까 저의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직업병 같은 거는 없으신가요?
다들 있는 직업병이죠. 일자목은 기본이고요. 인제 뭐 척추측만증, 척추협착증, 다행히 디스크는 없습니다.
아이고. <gasps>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지를 아주 뼈저리게 알게 돼서 필라테스를 하게 됐고요.
아, 그래서.
아주 추천드립니다.
네.
그걸 한번 해 보고 나면 '아 내 척추가 펴졌다.'라는 느낌이 진짜 들어요.
아, 진짜요?
네.
그 말씀 듣고 바로 허리 폈습니다. 그렇죠. 이런 말을 가끔 해야 실제로 내가 이렇게 꾸부정하고 있나? 하고서 쑥 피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쵸.
자주 언급하겠습니다. 필라테스 하면 바로 펴주세요.
자, 그러면 직업 선호하는 artist 스타일 또는 프로젝트.
네.
말씀하셨던 캡콤 좋아한다고 전에 캡콤을 좋아한다고 하셨었고.
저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캐주얼 쪽인데 막 디테일한 요소가 강하기보다는 deformation이 좀 잘 돼서 아이덴티티가 이렇게 전달이 되는 그런 컬러감과 디자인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되게 뭔가 많은 장식과 그런 것들이 있는 게 아니라 키 컬러가 확실하고 보면 춘리나 뭐 이런 애들이 키 컬러나 디자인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확실하잖아요.
음. 네네. 네네. 엄청 확실하죠.
네. 그리고 쿠로부시 코하쿠 님의 디자인들도 아마 그 페그오 같은 데서 나오면 항상 인기 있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디테일한 무슨 장신구가 아니라 딱 봤을 때 무언가 느껴지는 그런 것들의 전달력이 좋은 디자인들을 선호합니다.
음, 음, 음. 아, 음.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캐릭터의 성격이나 세계관 같은 게 바로 느껴지는 되게 기억에 남고.
네.
자, 마지막 구독자분들에게 마지막 하고 싶은 이야기나 또 이번 인터뷰 어땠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랩을 좀 할게요.
네.
많은 분들의 경험이 축적이 되어서 노하우가 되고 가이드가 되어서 준비하는 분들과 신입분들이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
그러니까 원화가랑 일러스트레이터랑 구분 못하고 포트폴리오를 일러스트만 넣는다던가 이런 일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얘기고요.
음. 음.
이제 발을 담근 지 20년이 되도록 게임 업계의 내실이 부족하고 개발사들은 R&D에 대한 투자의 필요성 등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인식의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우리가 가챠 게임, 도박 게임이라는 말 듣지 않고 문화를 만드는 주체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하나하나의 존재가 의미 있게 존중받기를 바랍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후배님들이 만든 환경에서 제가 할머니가 될 때까지 게임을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너무 멋있다.
하고 싶은 이야기였고요.
와, 수준이 높은 시를 한 편 들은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네.
그러면 다들 굿밤 되시고 로또 꿈꾸세요.
네, 감사합니다, 유님.
안녕. 네.
아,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들은 것 같아가지고.